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쉼을 얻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인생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많기 때문에 주님께 나아가서 쉼을 얻어야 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예수님께서 우리를 쉬게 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쉼을 얻기 위해서 전능자의 그늘 아래로 달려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기자는 참으로 큰 위로가 필요합니다. 용기와 힘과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이 믿어지는 건 축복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피할 수 있는 건 너무 큰 은혜예요. 그래서 이 모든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건 믿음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내가 환난 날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는 거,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시라는 거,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시편 46편의 말씀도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여러분, 2절과 3절 말씀에 대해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상관없습니다. 산이 흔들려 바닷 가운데 빠지든지 그것 또한도 상관없습니다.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나는 전혀 상관하지 않고 환경에 다스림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 그렇습니까? 1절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런 환경적인 이런 어려움으로 인해서 우리는 좌지우지 다스림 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며 여러분 전염병으로 날아드는 화살로 그리고 밤마다 찾아오는 공포로 이런 환경의 압박과 문제가 오면 우리는 많이 힘들어지죠. 많이 마음이 불안하고 무섭고 두렵지요. 그런데 이렇게 한없이 연약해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지만 여러분도 경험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도 과거 그리고 오늘 앞으로도 여러분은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과거에 이겼던 것처럼 그 환경에서도 이겼고 그 무서운 환경에서도 이겼고 그 두려운 환경에서도 이겼던 것처럼 믿음이 나를 살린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모든 말씀들이 믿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이 주님 앞에 구해야 되는 건 믿음이에요. 하나님, 이 문제를, 이 환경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앞서 우리가 간절히 오늘도 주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 하나님 내게 믿음의 믿음을 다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없진 않습니다. 그런 믿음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믿음을 키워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요한 1서 5장 4절 말씀에 보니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니라. 어떤 믿음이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하나님이시라는 걸 믿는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 믿음이 없으면 주님께서 사냥꾼의 올무에서 건져주시고, 주님께서 1000명이 쓰러지고 10,000명이 쓰러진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건져주시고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신다는 그 믿음이 없다라면 우리는 이 모든 상황을 이겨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 어거스틴이 이런 말합니다. 믿음은 너무 귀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믿음의 보상은 우리가 믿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어떤 하나님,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는 그 하나님을 믿기 시작하며 하나님의 피난처시고 요새심을 믿기 시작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나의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존 번연 천로역정을 썼던 그도 이런 말을 합니다. 믿음은 우리가 축 처져 있을 때 우리를 일으켜 줍니다. 그러나 불신은 우리를 하염없이 주저앉게 합니다. 믿음을 키우셔야 돼요. 그렇다면 믿음은 어떻게 키워가는 것일까요? 로마서 말씀에 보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듣기 시작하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 안에 사는 삶이 이렇게 행복한 삶이구나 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자꾸 듣기 시작할 때, 그 말씀은 나의 가슴에 여러분 새기기 시작했을 때 우리 삶 속에서는 그대로 말씀이 이루어지는 믿음 충만한 삶을 살아서 믿음이 그대로 삶 속에 보여지는, 말씀이 삶이 되고 삶이 여러분 말씀이 되어가는, 예배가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아름답고 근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